옛날 어느 마을에 딸 셋을 둔 어머니가 살았다. 남편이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고 어머니는 혼자서 딸들을 길렀다. 아버지 없이 자라는 딸들이 가엾기만 했다. 그래서 아버지 몫까지 정성을 다해 딸들을 보살폈다. 어느덧 딸들이 모두 시집갈 나이가 되었다. 어머니는 다 자란 딸들이 자랑스럽기만 했다. 하지만 서운한 마음도 없지 않았다. 모두 시집을 가버리면 어머니는 혼자 남을 테니까. 그래도 어머니는 서운한 마음을 누르고 딸들을 결혼시켰다. 딸들을 한 명씩 시집 보낼 때마다 땅을 팔고 소도 팔았다. 그렇게 시집을 보내자 허름한 오두막 한 채만 남았다. 하지만 어머니는 딸들 걱정만 했다.
하느님, 우리 딸들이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
그렇게 많은 세월이 흘렀다. 어머니의 머리는 서리가 내린 것처럼 하얗게 새었다. 이빨도 다 빠져버렸다. 어머니는 너무나 늙어 몸도 제대로 가눌 수 없었다. 밥도 해먹을 수가 없었다. 어머니는 너무나 외로워 눈물이 흘렀다. 외롭게 지내던 어느 날 문득 큰딸의 얼굴이 떠올랐다.
그래, 우리 큰애는 날 반갑게 맞을 거야.
어머니는 큰딸의 집으로 향했다.
어머니, 웬일이세요?
큰딸은 어머니를 반갑게 맞았다. 오랜만에 만난 어머니를 위해 닭도 잡아 상을 잘 차렸다.
역시 내 딸이야. 왜 진작 함께 살 생각을 못했을까?
어머니는 큰딸 집에서 마음 편히 지냈다. 그랬던 어느 날 아침 큰딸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다.
어머니, 언제까지 계실 생각이세요? 그만 집으로 돌아가셔야 하지 않아요?
어머니는 밥 한 술도 뜨지 않고 숟가락을 내려놓았다. 계속되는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.
이제는 내가 귀찮아진 거로구나.
어머니는 어찌해야 좋을지 몰랐다. 다시 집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니 눈앞이 캄캄해졌다. 밥도 짓지 못할 만큼 늙은 몸으로 어떻게 혼자 살아갈 수 있겠는가. 어머니는 궁리 끝에 둘째 딸에게 가기로 마음먹었다.
둘째야.
아니, 어머니.
둘째도 어머니를 반갑게 맞았다. 하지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날수록 둘째의 태도는 처음과 달랐다.
어머니, 왜 이렇게 밥을 흘리세요? 가만히 앉아있지만 말고 마당이라도 좀 쓸어요.
둘째는 이렇게 어머니를 구박하기 시작했다. 이 편에서 계속됩니다.